나는 완전한 솔직함으로 얘기하고 있다라고 하지만 내가 스트레스 받는 상황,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는 나도 모르게 이 무례한 공격으로, 불쾌한 공격으로 내가 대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상대에 대한 배려, 그리고 직접적인 대립의 radical candor로 피드백을 해야 된다라는 거. 또는 어떤 리더분들은 상대의 감정을 지나치게 걱정하는 침묵으로 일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오히려 그의 의욕을 꺾을까봐 침묵하시는 거죠. 그런데 리더도 사람인지라 이 침묵이 계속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스스로 상처를 받아요. 내가 말을 안 한다고 감정이 없는 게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행동을 계속할 수 있지? 어느 순간에 그를 마음에서 놔버리게 됩니다. 관리의 방치가 돼버릴 수 있죠.